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5월 9일 날 이상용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여기 전하고 있습니다. 사인은 여기 보니까 심정지로 되어 있습니다. 사인은 심정지. 심정지가 왜 왔느냐는 엄용수 씨가 말씀을 하시네요. 혈당 수치가 높아져서 발이 아파 걷는 걸 힘들어 하셨다. 예, 당뇨 있으신 분들이 그 혈당 수치가 계속 높아졌겠죠. 혈당 수치가 계속 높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피는 계속 차가워지고, 그렇다 보니까 심장마비, 심정지가 왔겠죠. 당뇨병의 원인을 제가 오래전에 말씀드렸죠. 당뇨병의 원인은 소금 부족이라고. 소금 부족이 당뇨병의 원인입니다. 자, 이런 당뇨 있으신 분들은 소금을 드셨다면은 수명이 연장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소금이 피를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줍니다. 또 다음으로 여기 또 전직 국회의원 이상민 의원 5선이십니다. 향년 67세, 오늘이네요. 10월 15일 돌아가셨습니다. 심정지 돌아가셨고요. 당뇨가 있던 고인은 작년부터 증상이 심해졌고 투석을 하며 입원하기도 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경찰 시당 관계자가. 예, 안타깝습니다. 예, 당뇨는 소금 부족이 당뇨병의 원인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아실 겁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 피부에 난 이거 뇌가 보내 SOS 우울증 조기시. 피부하고 정신건강이 피부에 나타난 발진이나 습진 같은 증상이 자살 충동과 우울증 등 심각한 정신건강의 문제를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스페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자, 우울증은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소금을 적게 먹어서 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 발진, 피부 습진, 이런 피부염, 이건 또 뭡니까? 예, 소금 부족과 관계가 있죠. 소금을 충분히 먹어도 이런 피부 질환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정신건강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피부 질환을 앓고 있는지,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유용한 정보. 예, 둘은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공통적으로 소금을 적게 먹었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살 충동, 피부 질환 20% 자살 충동을 느끼고, 피부 질환 없는 환자는 7%만 그런 증상을 느낀다. 예. 소금 드십시오. 간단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자, 이것도 혈전 얘기. 소금이 혈전을 예방합니다. 끝. 다음. 자, 야, 끔찍합니다. 야, 소금 자주 뿌려 먹으면 귀 잘 안 들려. 소금 많이 먹으면 청력에 문제가 생긴다는 그런 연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똑똑하신 교수님들께서, 예, 훌륭하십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이렇게 훌륭한 연구 결과를 내놓다니 감사드립니다. 자, 잘 보겠습니다. 소금 첨가 빈도가 높을수록 난청 발생률이 증가했다. 자, 이렇게 똑똑하신 분들의 말씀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됩니다. 소금 첨가 빈도가 왜 높아졌을까요? 왜 음식에다가 자꾸 다른 사람들하고 달리 소금을 많이 뿌려서 먹었을까요? 그건 바로 그 사람이 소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소금을 찾고 있는 겁니다. 배고픈 사람은 밥을 더 많이 먹잖아요. 그죠? 그거와 똑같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는 왜 소금 첨가 빈도가 높아졌을까? 거기에 대한 연구는 없습니다. 바로 소금이 부족했기 때문에 소금 첨가 빈도가 높았고 소금을 더 많이 먹었고 그래서 난청이 발생했다. 소금이 부족한 상태에 있는 사람은 난청이 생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몸이 소금이 부족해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서 난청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소금 많이 먹어서 난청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 나옵니다. 소금 섭취와 난청 발생 사이에는 만성염증이 중요한 매개 역할을 한 것으로 나타났다. 만성염증은 소금이 부족할 때, 소금을 적게 먹었을 때 나타나는 겁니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몸에 만성염증이 발생하고, 이거 자체가 틀린 거죠. 소금을 많이 먹으면 몸에 만성염증이 예방이 됩니다. 안 생겨요. 생길 확률이 낮아지고. 소금은, 이 똑똑하신 분들이 실수를 하셨네. 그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소금을 충분히 먹지 않았기 때문에 난청이 발생한 겁니다. 소금 부족이 난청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게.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또 그렇게, 예. 예, 여기 보면 쿠팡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쿠팡에 요즘 용융소금이라고 좋은 소금 많이 나와 있어요. 쿠팡에 들어가서 용융소금 탁 치면, 용융소금 딱 치면 나옵니다. 요즘 자, 좋은 거 많이 나오니까 용융소금 드시면 됩니다. 소금 먹고 건강하게 삽시다. 소금 부족이 당뇨병의 원인입니다. 난청의 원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사십시오.